지구 수호에 밤낮 없는 히어로들의 모임.
What have I to fear? We have a Hulk.
갑자기 분노한 인간 헐크, 장난의 신 로키는 제대로 참교육을 받는데
Puny god.
이 대사에 숨겨진 소소한 비밀은
I know what it's like to lose. It's frightening.
We have a Hulk.
일편 복습하시라고 앞에 대사 친절히 써먹는 것. 애니메이션의 명가 픽사의 영화마다 어김없이 등장하는 정체불명의 암호 에이 일일삼은
Sorry.
바로 훌륭한 감독을 다수 배출한 모교 자랑이었다는 사실.
Muchas gracias.
이처럼 돌려보고 다시 보고 눈 크게 뜨고 찾아야 보이는 영화 속 숨은 비밀들.
이런 게 있었는데도 감추고 있었다니.
신속 정확한 발견의 기쁨, 지금부터 함께 누려봅시다. 팔십 년대 덕후들 설레게 만든 한 편의 영화.
First to the key.
First to the egg.
이십일 세기가 만든 저작권 블록버스터 레디 플레이어 원.
Hello. If you're watching this, I'm dead. I created a hidden object, an Easter egg. The first person to find the egg will inherit half a trillion dollars and total control of the oasis itself.
곳곳에 숨은 백삼십팔 개의 캐릭터를 찾아보라며 관객에게 과감하게 도전장을 내밀었으니
Are you absolutely sure you want to go here?
Absolutely positive.
낯설지 않은 이름이 등장하는 이 장면을 주목하시라. 착실하게 게임 중인 플레이어들. 그런데 어째 수상한데?
Hello, Danny.
아이고, 수도관이 제대로 녹슬었네.
I'm pissed at you. You've never seen The Shining, have you?
You know I hate scary movies!
잠깐, 샤이닝이라고 하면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그 명작?
Hello, Danny.
소름 끼치는 장면들을 그럴싸하게 재해석한 이유는?
Yes, I'm such a huge fan of Stanley Kubrick. Still can't get over the idea of them recreating shots and things from The Shining, so it's just the coolest thing.
덕심 앞에서 불가능이란 없다. 그뿐만이 아니라 주인공의 보물 일 호 염문형 자동차는 스티븐 스필버그가 제작한 백투더 퓨처의 타임머신 드로리안이 모델이고, 누구나 아는 명대사 또한 장렬하게 등장한다.
I'll be back.
Cut! Great take! Great take! <laughs> That's funny.
이어 벽 뚫고 퓨처에서 오신 케이블 가이와의 한판 승부. 알고 보면 가족 드라마 데드풀 투에서
Intercept the convoy.
쬐끄만 저 숫자를 눈여겨보자면 영화 레미제라블에서
Now, prisoner two four six oh one, your time is up and your parole's begun.
휴 잭맨의 팬 라이언 레널즈의 덕심 표출. 심지어
Stryker finally figured out how to shut you up.
마지막에 몸소 등장하기까지. 한편 무려 서른두 편의 영화에 특별 출연한 이의 비밀은?
Are you Tony Stank?
Yes, this is this is Tony Stank.
Remember me?
바로 M사의 참아버지 스탠 리. 일제강점기 때부터 만화를 그리고 영화를 제작한 분인데
Excelsior.
데드풀 이 편에서도 예외란 없다.
I'm that kid's only hope, so sit tight and wait for my word.
눈치채셨는가? 바쁜 스케줄로 이렇게 벽화에 출연했다는 이분. 다음 영화에서도 열일할 그에게 박수를 보내며 게임 속 육해공을 넘나드는 모험 떠난 친구들.
Who's this? He's the guy who built this place.
Wait, you mean other people have been stuck here too?
낙서에 새겨진 앨런 페리시의 정체는 바로 주만지의 주인공 로빈 윌리엄스. 세상을 떠난 그를 추억하는 장면 되겠다.
이번 사건 완벽하게 마무리해서 썩어버린 머리 잘라내.
사기꾼을 뒤쫓는 경찰 김재명을 연기한 강동원. 그와 관련된 숨은 잔재미 있는
김재명의 Easter egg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딱 바뀌잖아요, 배경이.
어디?
저 뒤에 다윗, 다윗과 골리앗이거든요, 그림이.
어. 어.
재명이 다윗인 거지.
음.
썩어버린 머리 잘라낸다. 예.
아.
예.
너무 어렵게 해놓으신 거 아니에요?
그게 Easter egg의 맛이라니까.
결국 사기꾼 이병헌의 머리를 처절하게 응징하며 훈훈한 마무리. 그리고
어! 뭐해 여기서? 여기서 이상한 소리 나.
최면이 중요한 주제인 이 영화에서 강하늘이 공부하는 단어는 바로 최면.
그리고 형이 납치당하는 위급한 순간 강하늘이 열심히 기억해야만 했던 차 번호판의 비밀은 장항준 감독이 쓰던 실제 차 번호였다나. 이처럼 다양한 영화 속 아직 밝혀지지 않은 수많은 비밀들, 매 눈으로 꼼꼼하게 찾아보시길.